찰스씨와 광대.
여느 때처럼 화창한 여름날의 번화가였다. 데이트하는 연인, 출근하는 회사원, 구걸하는 노숙자, 등교하는 학생 등등 너무 좋지도 너무 나쁘지도 않은 그들에겐 그저 그런 평범한 오전 9시일 뿐이었다. 단 한 사람, 찰스 씨를 제외하고 말이다. 먼저 찰스 씨에 대해 소개하겠다. 찰스 씨는 동네역 바로 옆 빵집을 운영하는 한 가정의 가장이다. 그의 빵집은 특히 양파맛 과자가 유명하다. 그런 찰스 씨에게 어떤 바람이 불었는지 찰스는 갑자기 집을 나가더니 돌연 실종되어 버렸다. 오, 불쌍한 찰스 씨의 가족들. 이제 그 누가 그들을 먹여 살릴까? 그런데 그가 갑자기 길거리에 나타났다. 그의 빵집에서 대략 3km 떨어진 학원가의 신호등 바로 앞에서 말이다. 그것도 광대 분장을 한 채로. 그는 밀가루 반죽을 얼굴에 떡칠하고는 페퍼로니를 붉은 코랍시고 붙이고 있었다. 또한 어디에서 났는지 키다리 아저씨용 신발까지 신고 있었다. 그가 나타난 후 가장 먼저 뛰어온 건 당연히 그의 아내였다.
여보, 이게 뭐예요? 왜 이런 분장을 하고 있어요? 집은 왜 나간 거예요?
아내의 호소에도 찰스 씨는 웃으며 말했다.
이제야 내 인생이 뭔지 알 것 같아. 난 광대가 되고 싶었던 거야. 재밌는 삐에로가 되어 모두에게 풍선을 나눠줄 거야.
결국 아내는 찰스 씨가 미쳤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다. 아니, 그 자리에 누구도 찰스를 정상으로 보지 않았다. 두 번째로 그에게 다가온 건 경찰이었다. 찰스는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었다. 경찰이 찰스 씨에게 대화를 시도했다.
찰스 씨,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그만 집으로 돌아가세요. 가족들이 기다려요.
그러자 찰스가 말했다.
집, 이곳이 제 집인거려. 광대가 제 집이자 가족입니다.
몇 번의 대화를 더한 끝에 경찰 또한 포기하고 돌아갔다. 딱히 그를 처벌할 방법도 여유도 없었기 때문이다. 그의 첫 등장 후 대략 6시간이 지나자 그 많던 사람들은 흥미를 잃고 집으로 돌아갔다. 다만 그의 아내만이 옆가게 의자에 앉아 넋이 나간 표정으로 찰스 씨를 보고 있었다. 그런 아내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내리쬐는 햇볕에 밀가루 반죽이 다 떨어지고 땀을 질질 흘렸음에도 찰스 씨는 지친 기색 하나 없이 웃고 있었다.
찰스 씨의 옆에는 떨어진 밀가루 반죽을 주워먹는 비둘기 서너 마리들이 날개를 퍼덕이고 있었다. 이제 하루가 지났다. 어제와 같이 찰스 씨를 제외하면 모두에게 평범한 날이었다. 사람들은 그를 힐끗 쳐다만 볼 뿐 그 이상의 관심은 더 이상 주지 않았다. 아내 또한 그를 포기하고 집으로 돌아갔다. 그때였다. 또 다른 광대가 찰스 씨 옆으로 다가왔다. 그는 꽃가게의 주인 스티브 씨였다. 그 또한 얼굴에 흰 물감으로 광대 분장을 하고 한 손에는 풍선을 들고 있었다. 스티브 씨도 찰스 씨와 비슷한 절차를 밟더니 아이들에게 풍선을 나눠주기 시작했다. 하지만 부모들은 자녀들이 정신병자의 풍선을 받는 걸 절대 용납하지 않았다. 사람들은 이 둘을 보며 멀쩡했던 사람들이 갑자기 왜 미쳤는지에 대해 토론하기 시작했다. 기이한 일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가구점 주인 존 씨, 공사장간부 윌슨 씨, 회사원 스칼렛 양, 소방관 데이비드 씨, 구두수선집 자비스 씨에 이어 수많은 사람들이 광대가 되어 거리로 나왔다. 이는 곧 화제로 떠올라 월요일 신문의 표지를 장식했다.
거리를 가득 메운 수많은 광대들.
지식인들은 이 현상에 대해 전염병이니 행위예술이니 사회에 대한 분노라느니 겁먹든 그럴싸한 멋진 말들만 뱉어냈다. 하지만 그들은 안다. 찰스 씨는 안다. 스티브 씨는 안다. 스칼렛 양은 안다. 그 외의 무수한 광대들은 안다. 광대 분장을 하는 이유는 단순히 그들이 원해서라는 것을. 여느 때처럼 화창한 번화가였다. 사람들은 각자의 위치에서 각자의 역할을 한다. 학원가 교차로에 광대 분장을 한 153명의 광대들을 제외하면.
신체 부위 팝니다.
나는 24년차 베테랑 형사이다. 딸의 실종으로 일을 쉬다가 오늘 다시 업무에 복귀했다. 아직 딸을 찾지는 못했지만 어쩔 수 없다. 그저 앞으로 나아가는 수밖에. 지금 수사하는 내용은 불법 장기 매매 사이트이다. 주로 다크웹에서 장기가 대규모로 거래되고 있었다. 최근 제보받은 사이트를 들어가 본다.
신체 부위 팝니다.
아, 탄식이 절로 나온다. 저런 끔찍한 말을 어떻게 아무렇지 않게 쓸 수 있단 말인가. 최근 딸을 잃은 나로서 분노가 치밀어 올랐다. 반드시 잡고 말 거야. 각오를 다잡는다. 일단 그 사이트로 접속해본다. 여러 사람들의 이름과 나이, 혈액형 등이 적혀있다. 23세 여성, 알렉스, AB형, 35세 남성, 데이비드 B형, 25세 남성, 존슨 A형. 아마 피해자들의 신원을 적어놓은 듯하다. 계속 스크롤을 내려봤다. 18살 여성, 스칼렛 O형. 그러다 이 문구에서 난 얼어붙었다. 손이 떨린다. 땀이 어깨를 타고 내려온다. 딸의 신원과 일치했기 때문이다. 설마 아니겠지. 그 링크를 타고 들어가 봤다. 들어간 링크에는 여러 신체 부위가 써 있었다. 심장, 안구, 신장 등등. 상부에 보고하고 다시 책상에 앉았다. 컴퓨터 화면을 들여다본다. 하, 스칼렛. 부디 살아만 있어다오. 설마 아니겠지. 그저 우연이겠지. 애써 자신을 위로했다. 그때 마우스 포인터가 제멋대로 움직였다. 그러더니 양쪽 다리가 제멋대로 구매되었다. 이거 왜 이래? 난 황급히 동료를 불러 상황을 파악했다.
해킹이야.
동료가 말했다. 뭐?
다크웹에 너무 많이 접속하다 보니 보안에 취약해진 거야. 너 신원도 노출됐을지 몰라. 넌 이 사건에서 손 놓는 게 좋겠어.
며칠 뒤 내게 다른 사건을 맡으라는 통보가 내려왔다. 하지만 머릿속 찝찝함을 지울 순 없었다. 얼마나 지났을까? 그때 동료에게 연락이 왔다.
저번 사건 있잖아. 그때 범인이 잡혔어. 그런데 피해자 목록 중에 너 딸이 있더라. 일단 진정하고 경찰서로 와. 기다릴게.
말이 끝나기 무섭게 난 집을 뛰어나와 경찰서로 뛰어갔다. 그곳엔 얼굴을 가린 주동자가 앉아 있었다. 그렇게 아니기만을 바랐건만 난 딸을 잃고 말았다. 내가 울며 멱살을 잡고 소리쳤다. 감히 내 딸을 왜 그랬어? 왜 죽였냐고! 그러자 그가 고개를 들며 말했다.
전 전부 죽이진 않았어요.
이어서 옆에 동료가 말을 이었다.
다행히도 몇몇 피해자들은 살았어. 너의 딸을 포함해서 그녀는 지금 병원에 있을 거야.
난 그대로 병원으로 뛰어갔다. 심장이 요동친다. 동료가 뭐라 말하려 했지만 들리지 않았다. 병실 침대에 그토록 보고 싶던 딸아이가 누워 있었다. 하지만 그때 난 보고야 말았다. 그대로 주저앉아 오열했다. 딸의 양다리가 잘려 있었다.